Start the beat.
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인데 대한민국 종합주가가 조정 중이에요. 하지만 우리의 LG전자가 오늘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오후에는 좀 밀리긴 했지만 거의 사 퍼센트대 상승을 했죠. 이 하락장에 조정장에 오직 우량주 중에는 LG전자가 매우 강하게 상승을 하다가 사 퍼센트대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은 돈세영이 토요일날 LG전자를 방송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금투세가 폐지, 금투세 유예에 그 방송을 했죠. 진짜 금투세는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물론 오천만 원 수익 아래에 있는 분들은 상관이 없다고 하지만 그거는 옳은 생각이 아니에요. 돈세영도 칠 년 전에 이천만 원 갖고 시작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매년 수억씩 이익이 나기도 하고 수억씩 돈이 날아가요. 주식이란 게 그렇습니다. 잘만 하면 서민이 부자 될 수 있는 사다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돈세영이 주식 투자를 왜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여기는 학벌, 지연, 백 필요 없습니다. 오직 실력, 그리고 오직 공부, 그리고 세상에 대한 이치, 미래를 보는 눈이 실력을 평가하고 돈이 그 사람을, 주식 투자가를 평가를 합니다. 다 필요 없어요. 돈을 버는 사람이 실력자고 돈이 있는 사람이 성공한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냉철한 세상이죠. 하지만 아주 깨끗하고 정직하게 벌 수 있는 게 주식 투자예요. 돈세영이 한 푼도 없이 시작했어요. 저는 부모님한테 천 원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그래도 내 인생을 만족을 합니다. 제가 어찌 주식 투자를 안 했으면 몇십억대 돈을 만지작거리고 그리고 사십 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주식이 매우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주식을 선택하고 주식에 올인한 거를 만족합니다. 하지만 끝마무리가 좋아야겠죠? 끝마무리는 저는 LG전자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십몇 년의 노하우가 다 있는 LG전자. 물론 지금 LG전자로 저는 수익이 났어요. 하지만 저는 열 배를 먹고 싶습니다. 열 배를 해서 한 백억대를 돈을 벌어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고 싶어요. 돈세영은 칠 년째 LG전자를 사모으고 있고 LG전자 우선주를 삼만 주 이상 갖고 있죠. 삼만 주가 뭐 삼십만 원대만 가도 뭐 큰 부자가 되겠죠. 백억대가 넘어가겠죠. 그래서 저는 LG전자에 매우 초집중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많은 정보를 보면서 갑자기 머리가 띵 해지는 거예요. 제 느낌은 LG전자가 혹시나 애플카와 벌써 계약을 했고 애플카와 전장부품을 협업하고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했지 않나 생각까지 들어요. 걔 돈세의 그냥 느낌이에요. 감이라 할까요? 그래서 아직도 늦지 않았다. LG전자 우선주 아무리 시장이 나쁘고 금투세가 들어오고, 금투세는 나쁘겠지만 금투세가 온다 해도 한 일 년 정도 시장이 좀 별 볼 일 없겠지만 그 뒤로 또 갈 주식은 가겠죠. 그래서 제가 LG전자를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애플카 파트너설 솔솔. LG전자는 탑승 준비가 완료됐다. 완벽히 완료됐다. 다만 애플카와 손만 잡으면 된다. 손만 잡으면 어찌 되느냐? LG전자의 놀라운 실적, LG전자의 또 다른 성장이 있기, 있기 때문에 LG전자를 바닥에 매수한 사람은 부를 잃을 거다. 부자가 된다는 거죠. 지금 보이는 이미지가 애플카 디자인입니다. 이런 디자인으로 지금 디자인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런 디자인 나올 수 있고, 애플카가 나오면 시장을 평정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애플카와 동업을 하는 회사는 또 엄청난 성장이 있겠죠. LG전자의 최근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메타버스 특허 건수 일 위 LG전자, 이 위 삼성전자. LG전자가 일 위 하는 게 별로 없어요. 근데 메타버스가 일 위를 삼성전자를 앞질러 버렸다고 하네요. 메타버스도 그 이슈가 나오면 LG전자가 특허가 일 위이기 때문에 LG전자에도 호재가 되겠습니다. LG전자가 삼성전자를 이기는 게 몇 개 있어요. 메타버스 지금 이겼죠? 특허가. 그리고 전장부품은 삼성전자와 상대가 안 됩니다. 사람들은 잘 몰라요. 삼성전자가 다 이긴다고 생각을 하지만 가전의 명품은 LG전자가 되었고 삼성전자가 이제 못 따라합니다. 명품 가전도 못 따라하는 이유가 신상품을 창조를 못해요. 삼성전자는 LG전자를 따라쟁입니다. 건조기도 따라했죠. 스타일러도 따라했죠. 모든 신상품을 따라하는 아래급밖에 안 되는 게 삼성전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가전은 급이 다른 수준까지 됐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어쩌냐? 그래도 똥값이다. 하지만 언젠가 세계 가전의 일 위의 평가를 다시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기업 메타버스 단말기에서 두각, 엘지 삼성 특허 일, 이 위, 엘지가 일 등이죠. LG전자 일 등, 중국 화웨이는 사 위입니다. 급부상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LG전자다. LG전자가 메타버스의 일 위다. 매우 좋은 현상입니다. 글로벌 티비 불황, LG전자 생산거점 효율화 높인다. 한마디로 지금 티비가 덜 팔리는데 문제는 적자가 나는 게 문제죠. 티비가 덜 팔리는 것도 문제지만 적자가 나요. 그러려면 효율화를 시키면 아무리 좀 덜 팔려도 적자는 안 나겠죠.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쪽 같은 데서 사업 효율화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인도네시아 법인 실적은 계속 꾸준히 좋아지고 있어요. 중국은 별로지만 인도네시아 쪽은 실적이 좋아지는 거 있는 것 같아요.
가전도 지금 불경기가 와서 나쁘지만 경기가 또 턴하면 LG전자는 세계 일 위의 가전 실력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만 지나면 가전도 또 효자 종목이 된다. 그러니 너무 가전이 안 팔린다고 주식이 지금 반토막 났는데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LG전자 싱큐 제대로 키운다. 각 사업부 조직 통합. 싱큐는 가전을 돕는 앱입니다. 이 앱이 어쨌든 통합되면서 플랫폼으로 가려고 하는, LG전자가 가전에서 플랫폼으로 가려고 하죠. 티비에서도 쇼핑도 되고 뭐 여러가지 플랫폼 회사로 가려고 합니다. 잘 되면 이젠 티비나 파는 회사가 아니겠죠. 제이의 카카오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물론 너무 너무 좀 앞질러 갔긴 했지만 가전에서 또, 또 다른 먹거리가 플랫폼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거죠. 한편 LG전자는 비에스 사업본부는 이브이 충전 사업 담당을 신설했다. 북미 전기차 충전 사업 급성장에 대비하기 위해서다. 지금 LG전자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전기차 시대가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충, 전기차 충전하는 사업이 급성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그만 회사, 뭐 대한민국에 좀 잘 나가는 조그만 중소기업을 또 LG전자가 인수를 했어요. 돈세영도 지금 회사가 평택에 있는데 평택 옆에, 옆에 LG전자가 있어요. 옆에예요. 바로 내 사무실 옆에가 LG전자인데 거기 공장에서 전기차 충전 라인을 지금 올해까지 마무리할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 저는 충전 사업도 매우 급성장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가전이 지금 안 팔리지만 앞으로 충전 사업도 성장을 하기 때문에 LG전자는 또 다른 비전이 있다는 거죠. 충전 사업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충전 사업 급성장합니다. 요즘 잘 나갑니다. LG전자 전장 본부장들 훈훈한 회동. 올해 전장사업 첫 연간 흑자 기록할 듯. 그 사업부가 잘 나가니까 이렇게 지금 승진도 하고 잘 되고 있나 봐요. LG전자의 텔레매틱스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지금 멋지죠? 이 투명 엘이디로 쓴 것 같고 이렇게 운전대에도 이렇게 있고 모든 게 지금 오엘이디로 깔리면서 이 모든 게 지금 전장 부품이에요. 모든 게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전장 부품이에요. 전장 부품 시장이 배터리보다 더 큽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차전지, 이차전지 하지만 사실 이차전지보다 두 배로 시장이 큰 게 전장 부품이에요. 다만 지금 시장에서 전장 부품의 시장을 그 정도로 큰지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배터리 시장보다 전장부품 시장이 두 배로 커진다. 이건 확실합니다. 힘 실린 조주환 이 기 LG전자, 키워드는 플랫폼, 전기차 솔루션.
과연 플랫폼이 성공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멋진 도전이다. 저는 이런 도전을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전기차 솔루션은 백 퍼센트 성공을 한다. 돈세영이 보기엔 백 퍼센트 성공을 하고 지금 LG전자는 십 년을 이를 갈았죠. 십 년을 도전하고 십 년을 성공하려고 칼날을 갈았죠. 이제 흑자로 돌아섰죠. 이젠 성공하고 돈만 챙길 때가 된 겁니다. 앞으로 전장부품은 이 년 뒤, 삼 년 뒤에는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요. 제가 엘지화학 리더십 센터의 연수원의 센터장이었는데 엘지화학이 배터리가 한 삼 년 전에 겨우 흑자가 약간 났어요. 근데 지금 LG에너지솔루션, 엘지화학 어떻게 됐습니까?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죠. 흑자가 살짝 나올 때 한 이 년 지나면 LG전자도 전장부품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게 저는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년 뒤면 언젠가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사 년 이후부터죠. 그러나 주식은 일 년 선행한다. 그럼 내년에 여름 지나서 폭발적으로 주식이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도 전기차 충전 솔루션 사업 본격적인 성장을 가속하기 위해 LG전자는 북미 지역 스타트업에도 투자하기로 했다. 북미 쪽에 투자를 많이 한다는 얘기, 이야기네요. LG전자 용인 세브란스 병원에 비대면 로봇 공급했다. 이게 클로이인데요. LG전자가 또 로보트에 한 사 년 전, 오 년 전에 또 투자를 했습니다. LG전자가 국내에서도 로봇 분야에서도 일 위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 LG전자가 로봇에 투자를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도 몇 개 갖고 있고 또 다른 또 성장축이라고 보-, 봐야 돼요. 로봇가. 하지만 로봇은 제가 보기에는 한 삼 년 뒤, 사 년 뒤, 실제 꽃은 한 오 년 뒤에 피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LG전자 미 소비자 매체 평가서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일 위 싹쓸이했다. 지금 가전이 안 팔린다고 해도 제가 보기에는 가전이 나쁘지 않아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세계 일 위라는 거죠. 경기만 턴을 하면 세계 일 위 하는 회사는 절대 안 망합니다. 세계 일 위 하는 회사는 살아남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경기가 돌아왔으면 폭발적으로 다시 효자 섹터가 될 거예요. 그러니 가전이 지금 가전 때문에 주식이 반토막 난 것 같기도 한데 가전이 다시 효자가 될 가능성이 많다. 그 이유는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LG전자 내년부터 쇼핑몰에 전기차 충전기 깐다. 자회사 애플망고 이백오십억 출자. 충전사업 전담 조직 신설. 지금 LG전자가 전기차 충전 사업에는 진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옆 사무실 평택 공장의 충전기 사업 라인을 지금 십이월 달까지 완공하는 거로 저는 알고 있고, 대한민국 중소기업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플망고를 인수했어요.
지분은 육십 퍼센트고 지에스에너지하고 또 지에스하고 또 같이 투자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입니까? 지에스에너지 주유소에 충전기를 쫙 깐다고 봐야 되죠. 내년에 충전기는 나오기 시작하고 생산을 하고 깔 때는 있고 충전 사업은 시작하자마자 급성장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보기엔 의외로 효자 종목이 충전기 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 세계로 또 깔겠죠. 오늘 제가 방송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지금 보이는 이분이 엘지화학의 부회장이에요. 권영수 부회장이라고 하는데 제가 현직했을 때 제가 같이 행사도 했어요. 제가 엘지를 다녀서 행사를 많이 해서 아는데 이분이 지금 엘지그룹에서 이인자예요. 그만큼 구회장, 젊은 구회장이 믿고 밀어주는 사람이 권영수 부회장이에요. 이 사람이 매우 중요한 사람인데 이분이 뉴스를 하나 흘렸습니다. 뉴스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뉴스를 한번 볼까요? 권영수 엘지엔솔 부회장 내년 일 분기 새로운 제이피 결정 깜짝 실적 가능해. 그 깜짝 실적이 엘지화학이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규모가 벌써 성공을 하고 큰, 큰 회사인데 깜짝 놀랄 게 뭐가 있나요? 이렇게 의심을 품어야 됩니다. 신문만 보지 마시고 의심을 품으세요. 제가 의심을 풀어드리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내년 일 분기 대형 조인트 벤처를 추진한다. 관련 업계에서는 전기차 사업 진출을 노리는 애플과 현대차그룹 아니면 르노그룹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 엘지화학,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규모를 봐서는 깜짝 깜짝 놀랄 정도 실적이다. 지금 테슬라하고는 배터리 계약을 하고 지금 생산하고 있어요. 현대차하고도 하고 있어요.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지엠하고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회장님이, 권영수 회장이 할 정도면 전 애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감은 그렇습니다. 제 느낌, 그리고 제 경험, 그리고 제가 엘지 다녔을 때의 그 경험으로는 이 정도로 좀 설레발을 치는 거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애플이, 애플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년 일 분기 새로운 조인트 벤처 설립 여부를 결정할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되면 깜짝 놀랄 만한 실적을 거둘 수 있다고 언급했다. 이 깜짝이라는 단어가 애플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제 느낌은, 제 감은 애플이다. 이미 미국의 지엠과 배터리 합쳐서를 열었고요. 그리고 테슬라하고도 지금 이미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혼다하고도 계약을 마무리했어요. 그럼 현대차도 아닐 것 같고, 그리고 지엠도 아니고, 그리고 테슬라도 아니에요. 그럼 뭐, 뭐가 남습니까? 저는 애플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래서 애플을 거론하고 있다. 엘지그룹이 전기차를 알려진 일명 애플카 사업에 참여할 거라는 관측이 지속적으로 흘러나온 바 있다. 그 소식에 LG전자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다. 돈생이 이때 급등하면서 한 십억대 벌었습니다. 지금 다 까먹었지만 그때 저는 와, 이래서 부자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거를 지금 다 까먹었죠. 그때는 이만 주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가면 저는 이제 삼만 주니까 뭐 괜찮습니다. 주식수를 쌀 때 더 늘렸기 때문에. 애플은 자동차 뼈대 및 전기차 플랫폼부터 구동계통을 포함해 독자적으로 개발하기는 쉽지 않다. 이십오 년에 하는데요. 아무래도 애플카는 플랫폼에 집중하지 않을까. 소프트웨어에 집중하고 어느 기업에 현업을 해야 되는데 배터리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될 가능성이 많고요. 그리고 전장은 자회사 LG마그나와 될 가능성이 많죠. 배터리 부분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LG마그나. LG마그나가 LG전자예요. LG전자가 마그나와 합작한 LG마그나와 직접적으로 계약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이래서 제가 보기에는 LG에너지솔루션 회장이 권 회장님께서 이렇게 힌트를 주셨는데 이 정도 진행을 했으면 LG전자도 지금 계약은 됐지만 지금 루머가 퍼질 것 같아 몰래 몰래 지금 추진하고 있지 않나, 이런 제 썰입니다. 그냥 제 감. 그래서 LG전자를 한번 베팅하는 것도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왜 LG에너지솔루션은 아니냐? LG에너지솔루션도 물론 성장을 하고 많이 가겠죠. 하지만 아직 바닥을 다지고 있는 LG전자가 템버거를 갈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전 LG에너지솔루션보다 LG전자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LG전자 주간 차트를 지금 검토해 보겠습니다. 지금 추세선을 그려주는데 바닥을 다지고 이만큼 올랐죠. 이 주 조정을 받고 오늘 남들 다 빠지는 좀 올랐어요. 제가 보기에는 한 십일만 원까지는 무난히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애플이 빵 터지면 뭐 십이만 원 확 가겠죠. 그러니 돈세영이 보는 생각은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이 정도 조정 받을 때 일 번, 이 번 매수를 하고 적어도 이십만 원대 팔면 돼요. LG전자 우선주, LG전자를 일 번, 이 번에 사서 뭐 이십만 원대 삼, 사, 오 번에 사는 전략. LG전자 우선주는 LG전자 우선주입니다. 차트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LG전자 우선주는 오만 원 아래까지는 매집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LG전자는, LG전자 우선주는 장기적으로 오만 원 아래는 매수해도 좋다. 오만 원 이상 됐을 때는 추격 매수를 안 하는 거로. 그러니 기회 줄 때 더 수량을 늘리고, 아니면 없는 분은 LG전자 우선주는 오만 원 아래는 무조건 매수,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전자는 지금 루머긴 하지만 애플이 현업을 하면 또 다른 세상이 될 거예요. 또 다른 성장, 그리고 주식이 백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급성장을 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 LG전자는 애플카와 동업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돈세영이 LG에너지솔루션에서 좀 힌트를 얻어왔어요. 애플하고 계약할 가능성이 많이 많고 혹시나 벌써 계약은 했지 않았나, 이런 합리적인 합리적인 의심을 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금투세만 유예가 해결이 되면 주식시장이 다시 강한 상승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 우리는 금투세 유예에 홍보를 하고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야 돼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부자 됩시다.